그러니까 오늘이라는 것이, 지금이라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시간이다. 왜냐하면 내일의 결과를 가져다 주기 때문에 지금 내가 바르게 몸을 행동을 하고 말을 잘하고 봉사하고 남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일을 한다면은 그 원인으로 인해 가지고 내일이 달라진다 그 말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꼭 내일 해야 되겠다, 내년에 해야겠다, 죽어서 해야 되겠다, 살아서 해야겠다, 이게 아니다 그 말이죠. 사람이 죽으면은 반영체라고 그래가지고 영혼과 몸이 반반씩, 반반씩 있는 상태가 된다는 것이죠. 맨 처음에 죽으면 몽롱한 상태. 근데 사람들은 그걸 모르기 때문에 함부로 행동을 하고 함부로 좋지 않는 그런 악한 것을 뿌리기 때문에 그런 것이 계속 거뒀다는 거죠. 결국은 내가 지금 받고 있는 것들은 모든 것이 내가 자업자득이라고 생각을 해야지 맞습니다. 뭐 재물이라 해서 오래 갑니까? 권력이 오래 갑니까? 행복의 씨앗을 심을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을 해야 한다, 그런 얘기죠. 결국은. 그게 부처님의 가르침이에요. 아무리 글을 잘 쓰고 노래를 잘하고 하더라도 일시적이다 그 말이죠. 그게 일시적이에요. 명예가 높다고 해서 행복한 것도 아니고 그것은 지혜가 있어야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지혜의 가르침인 법화경을 공부해야 될 이유가 그렇다 그런 얘기예요. 흔들리지 말고 공부 열심히 하고 내일부터 해야 되겠다 이런 게 아니다 그 말이죠. 지금 바로 지금부터 우리의 생각과 행동과 또 말을 바꿔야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